야, 나 일단 병고형 걸었어.
이거 원래
와, 전부 다 신우순에 걸었네.
난 애초에 순서가 정해졌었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고르는 거.
근데 우순 형이 경기력이 좋았어.
남았습니다.
나 원래 나 원래 다음 판 시작하면은 승제 걸려 있거든.
착취네. 어? 어?
어?
잠깐만, 일, 이, 삼 볼베가 센데?
괜찮아? 지금 싸우는 건 지금 싸우는 건 괜찮아.
해작하나요? 아, 집 갔다 오면 돼, 집 갔다 오면 돼, 집 갔다 오면 돼.
뒤에 갔다 올 수 있거든. 지금이면. 지금은 지금 집 갔다 오면 돼.
집 가, 집 가, 제발 집 가. 왜 안 가?
에? 또 싸워?
아, 늦었다.
집을 왜 안 가는 거야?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아니, 집을 왜 안 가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순이 형 본인이 정, 정배인 거 알고 있어.
아, 에바야.
아니 집을 왜 안 가냐고.
집을 왜 안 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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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시키고 자기 살아남기?
<laughs> 너무 달아, 공짜 커피. 너무 달아.
아니, 집을 왜 안 가냐고요?
핸디 넣을걸, 씨발.
난, 난 파산하는 순간 니들은 다 백다방이다.
저, 저
아니, 그, 저, 오천 원 이상이라고 공지에 적혀 있습니다.
스타벅스 프라푸치노. 나 스타벅스 프라푸치노.
<laughs>
뭐라고?
오천 원 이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공지에, 공지 잘 보셔야 돼요.
룰이 있어요.
음.
오천 원 이상이에요.
오천 원 이상? <laughs> 나 내가 리그 안 가면 되는 거 아님?
어. <laughs> 그거 다 사는, 파산하면은 그걸로 해요.
뭐라고?
백다방으로 해요.
아, 기프티콘 보내줘.
백다방으로 해. 오, 뭐야? 저 형 W자를 왜 알고 있어?
아니 왜 싸우는 거야 일렙 올베한테?
아, 볼베는 진짜 많이 했어.
아니 아니 우순이 형.
모르는 거야. 상성 몰라.
왜,
아니
모르는 거야.
몰라. 언제 이기고 언제 지는지 모르는 거야.
아니 아니,
저 형, 저 형, 오, 저 형 내가 말했던 그 W자를 하고 있어.
파도를
아니 나
레넥은 진짜 시작인데 이거 초반에 씨에스에 집착하면 안 돼.
나 이런 사람들하고 게임을 같이 했던 건가?
말했잖아, 이거 진짜 현타 온다니까, 이 대회하면.
진짜
형아,
나 이래
개현타오네.
빨리 보여주자, 우리. 지사님도 한판 할래요?
어?
이벤트 매치.
뭔 이벤트 했지? 어차피 근데 해야 되잖아 지금
이거 이거 끝나면은 숙제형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오늘 일정 마무리란 말이야.
희망편. 맞아. 어차피 롤 오인큐 할 거란 말이에요.
둘이 둘이 해서 이긴 사람이 나한테 덤비든가 해줄게.
덤벼, 나도 있어. 전지해버려.
<laughs>
나 딱 한 판만 하고 나갈게.
오.
박록이랑 나랑 일 대일 하면 되겠네.
딱이네.
내가 손이 살짝 내가
형
그의
손이
괜찮겠어요? 손?
하이머딩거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탑 챔피언 해라.
내가 손이 살짝 떨려 지금.
케이틀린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러니까 top 챔피언이래, top 챔피언.
아, 나 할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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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치권전.
아니, 케이틀린 할 게 아니라 한 판만 할 거야. 한 판.
무시하는 탑 챔피언입니다만.
어.
아, 근데 나
아 진짜 왜 이래.
결국 모두 죽기 마련.
진짜 왜 이래.
어, 아주 좋은데 병곤이 형? 스타트가?
이겠는데?
하지만 삼 레벨 레넥톤 이 이기적인 딜교환? 아 이기적인 딜교환을 왜 안 하죠?
아니야, 삼 레벨, 근데 볼베가, 사- 그러니까 삼 레벨 돼야 반반이 되는 거야.
아 근데 체력 너무 많이 빠졌다.
돼야 발발이 되고 육 렙부터 레넥이 세거든.
아니 이거 우순이 형의 큰 그림이야. 다이브를 유도했어.
아니 근데 씨에스가 <laughs> 씨에스 왜 저래 둘 다.
오!
어, 그래 잘 빠졌다. 물렸으면 죽었는데.
씨에스 근데 비슷해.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그게 비슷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볼베가, 볼베가 그렇게 압박을 했는데?
아, 이번, 이번, 이번 분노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달라져.
볼베가 그렇게 압박을 했는데 씨에스가 비슷한 게 문제 아니야?
레넥 집을 안 갔어요?
왜 안 가는 거야?
실각이죠.
킬을 따여야 정신을 차리나요?
지금 레넥톤 실각은 맞아.
나, 나 백십구 점이 걸려있다고.
오, 오히려,
오, 뺐어, 뺐어,
백십구 점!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아니, 집을 가라.
뺐어.
정신없어.
가도 살 템이 없는 거야.
이번에 더블 당할 수도?
뭐지, 이 형? 볼베, 뭐야, 우리한테 숨긴 거냐, 이 형? <laughs>
아니, 볼베 우리랑 할 때 한 판을 안 하더만 요즘.
얘 볼베 예전부터 잘했다, 나쁘지 않았다니까. 콤보 잘 썼잖아.
숨긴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요즘 한 판도 안 했다니까, 볼베를.
그니까.
맨날,
집을 왜 안 가?
야, 한,
왜, 왜, 왜 잘하는 거야?
맨날 탈옥나고.
아니, 왜, 왜 W자를 내가 말한 거 이제야 쓰는 거야?
아니 한 판도 안 했다 해도 그거잖아.
아니, 그리고 빵꼴자는 왜 다리우스를 왜 자기 챔프 폭에 안 넣은 거야?
어?
아 그러니까 한 판도 안 한다 해도 그거거든. 메커니즘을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은 천지야 천지 차이.
아니, 저걸 못했어요, 애초에 저 형이 저걸.
아니, 아니 우리가 제일 마지막으로 봤을 땐 몰랐단 말이야.
어, 뭘, 못했단 말이에요. 내가 계속 얘기하긴 했었어, 근데.
유도를 봤네.
아, 근데 이거 레넥이 이번 웨이브 깔끔하게 받아먹고 집 가서 템 사오면 좋아.
맞아?
솔직히 좋진 않은데 나쁘진 않아.
그게, 그게, 그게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현타로 오지 않지.
좋진 않아.
그게 그렇게 되면 우리가, 우리가 이걸 보면서
고대포 그때 오세요.
다이브, 다이브 한번 하나요?
현타가 오진 않지.
괜찮아.
다이브 각 나오는데?
이거, 다이브하고 그냥 치고 빠지면 안 되나?
지금까지 괜찮아. 지금까지.
하지만 그는 무섭다.
<laughs>
궁 없어.
아, 이제 집 가면 돼.
안 하는 게 맞긴 해.
이젠 집 가면 돼.
아, 레넥 진짜 집 가라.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안 가면 주작이야 진짜.
아, 안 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되잖아.
이러면, 이러면 육 되는데? 잠깐만.
아니, 왜,
육 렙 때, 육 렙 때 이쿠 하면서 찍어, 찍는 순간 끝나는 거야.
왜 안 가? 육 렙 찍자마자 손 앞, 앞으로 궁 쓰면서 대시하면 진짜 인정한다, 라모스.
진짜. 할 것 같은데, 저 형? 빵태 못 봤어, 아까?
아, 할 것 같아.
아니, 그거 알지? 찍히자마자 바로 딱 멋있게 그거 하면 인정한다.
이거 설마 육 렙 맞춰서 라인 관리하고 있는 거야?
와.
그럼 진짜 인정한다. 이제, 이제 푸시하고 대포 입으니까.
나는 이미 인정했어, 근데.
이거 웨이브 먹으면 육 렙이거든?
그러니까, 이거, 이거 밀고. 아, 레 집 간다, 레 집 간다.
그걸 알고 렌, 집을 가는 레넥톤? 끝까지 째다가?
안 민다. 그래서 안 민다. 육작 시켰고. 그러니까. 이거 설마 계산한 플레이인가? 어, 레도 처형이네, 내건?
어?
허영이? 왜?
왜? 왜?
몰라.
W짤 막으려고?
어? 일단 번개를 피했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어?
아, 더블유 이구나.
하지만, 더블 이타를 맞아버렸다.
아니, 정복, 정복자가 터지자마자 딜교환을 그만하는 모습.
아, 이제 레넥이 딱 한 턴 할만해.
이제는 레넥이 피흡이 돼서 이제는 레넥이 괜찮아.
지금 할만해, 지금 할만해. 왜냐면 그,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들어갈 만해, 들어갈 만해, 들어갈 만해, 들어갈 만해, 들어갈 만해.
미친?
어? 어?
미니언이 많아, 그냥 미니언이 많아, 미니언이 많아.
미니언이 근데 따라왔, 미니언이 따라왔어요? 어? 어, 이거 레넥 이겼다, 레넥 이겼다, 레넥 이겼다.
어?
레넥 이겼어, 레넥 이겼어, 레넥 이겼어.
아, 씨발.
역배충 컷?
안 돼!
그래, 그래, 백십구 점 이렇게 갈 리 없지.
되겠냐고. 형 근데 백십구 점 해도 한 오 점 정도 받으려나?
이십 점 받을걸?
아 그래?
어.
거의 못 받아.
이집 못 받아.
이거 내가 적어놨어. 내림이야.
일 대, 일 대 십삼이라 그랬잖아.
응.
절대 이십은 절대 못 받아.
받아.
그러면은, 그럼.
일 받아, 일.
<laughs>
야, 그래도 그래도 절반을 먹을 수 있어 너가.
읽지 않은 게 어디야?
그래, 안 잃은 게 어디야.
어. 나처럼 이런 고고한 역배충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이, 이.
난, 나는 밸런스의 수호자기 때문에.
그래, 영보다 낫지.
아, 근데 병곤이 형이 그 첫 번째 승재 형이랑 경기에서 보여준 모습이었으면 나도 병곤이 형한테 혹했을 것 같은데, 아, 이 올라프한테 빙신같이 두 번 따인 게 너무 크다.
아니야, 아니야. 저 올라프를 몰라서 그래.
내가 오늘 일하면서 내가 다 찾아봤다. 유튜브 보면서 했다, 일.
<laughs>
아씨.
승철이 형.
승철이 형한테 일러야겠다.
어?
근데 전반적인 평점으로 치면 병곤 형이 더 위긴 해, 일단.
와, 황금장화 사왔어. 와, 할 줄 안다.
아, 근데 레넥이 처, 처형인 가가지고 왜 타워를 맞는 거죠?
그게 패시브 타워 마-, 타워 만든 거.
아, 맞을 수 있어.
어, 미니언한테 맞는다, 미니언 맞는다, 미니언 맞는다, 미니언 맞는다.
아, 맞을 수 있어.
맞아, 맞아.
이거 레넥이 피흡이 있어가지고 모르겠다. 강신 또 돌면 이길 것 같은 한데.
그러니까 오히려 처형인의 대검이 볼베한테 맞는 템인데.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레넥이 이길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거 맞으면?
어, 이거 다 맞아주면 안 되는데?
맞으면 컷이야?
어?
어?
더블유.
어?
볼베 궁이?
볼베 궁 아직 없어. 한참 남았어. 이번
더블유, 아, 왜 안 들어가죠? 강신 썼는데? 더블유 써야죠?
볼베 궁 아직 한 십오 초 남았거든?
와, 떨어졌다.
아, 더블유 왜 안 써? 강화 더블유를?
그렇지.
와!
오.
역시 역시.